36년간의 일제치하에서 갑자기 해방된 후 우리나라에는 국가적인 난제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문제는 박헌영의 조선공산당, 즉 남로당이 급속도로 세력을 확장하고 가난에 허덕이던 국민 대다수가 공산주의 사상에 매료돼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농민들에게 공산주의가 결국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신속하게 단행한 농지개혁, 즉 토지개혁입니다. 6.25 전쟁이 일어나기 석 달 전인 1950년 3월 10일 이승만은 농지개혁법을 최종 확정 공포했습니다. 보름 뒤인 3월 25일에는 법을 구체적으로 실시하기 위한 시행령, 한 달 뒤인 4월 28일에는 시행규칙까지 공포돼 농지개혁이 전면 실시됐습니다. 이에 따라 전쟁이 터지기 전인 1950년 3월에서 5월 사이에 전국 농지의 70, 80% 정도가 실제로 농사를 짓는 농민들에게 분배됐습니다. 지주들은 크게 반발했지만 대다수 소작농들에게는 마침내 목숨보다 소중한 자기 땅이 생긴 겁니다. 농지개혁 석 달 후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미 남한 농민들에게는 목숨 걸고 지켜야 할 자기 땅이 있었고 농지를 나눠주겠다는 공산당의 선전은 무의미한 것이 돼버렸던 것입니다. 행정력도 미비하고 남로당의 끊임없는 정부 전복 투쟁으로 바람잘 날이 없던 신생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이렇게 일사불란한 농지개혁이 가능했을까? 1949년 6월 농지개혁을 위한 법안이 만들어지자 즉시 농촌 실태조사가 시작됐습니다. 1949년 말에는 실태조사가 끝나 정부가 땅 주인들에게 사들일 농지의 면적이 확정되고 사들일 농지의 지번, 지목, 지적, 등급, 임대가격, 주 재배물, 지주, 경작자 등이 기재된 농지소표가 작성됐습니다.
사들인 토지를 분배받을 농가별로 다시 정리하는 작업이 1950년 3월 10일 끝났고 3월 15일부터 24일 사이에는 농가별 분배 농지 일람표가 시, 읍, 면사무소에서 모든 농민들에게 배부됐습니다. 농민들 입장에서는 이미 3월 24일에는 모두가 내 땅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법이 국회를 통과한 것은 3월 10일인데 어떻게 법이 만들어지기 9달 전부터 준비와 집행이 시작됐을까? 이승만의 독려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농지개혁 법안을 1949년 6월 21일 발표하자마자 이 법안이 국회를 통과해 법으로 제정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 반드시 이루어진다며 이듬해 봄 씨 뿌리기 전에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마련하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그 결과 1949년 후반에는 이미 세부적인 규칙까지 마련돼 있었고 1950년 초에는 농지개혁 시행에 필요한 각종 용지까지 일선 행정관서에 배부돼 있었습니다. 농지개혁 실무에 대해 대통령 각하께서는 각별히 진념하시어 작년 12월 13일 국무회의에서 특별교시로 금년 춘경기 이전에 완수하게 하라는 분부가 있었고 1월 17일에는 국회의장에게 공안을 보내시어 농지개혁 관계 추가 예산안을 우선 상정하라 하였으며 춘경기가 촉박하였으므로 추진상 불수한 곤란이 유하였으나 만난을 배제하고 단행하라는 대통령 각하의 유시를 받들어 정부로서는 최선을 다하여 실행 단계에 돌입한 것이다. 제1단계로서는 소작인들에게 파종전기, 즉 4월 10일까지 농지분배 예정 통지서를 교부하여 장차 자기 농지가 된다는 것을 전제로 하여 안심하고 파종하라는 것이다. 1950년 4월 15일 토지개혁이 마무리돼 농지분배가 70, 80% 성공적으로 분배됐습니다. 농민들은 크게 만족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의 70.9%를 차지하던 농민들의 민심이 안정되고 대한민국 국민의 정체성을 갖게 되면서 공산주의는 더 이상 뿌리내리지 못했고 6.25 남침 후 북한의 선전선동은 먹혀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공산주의 체제를 만든 북한의 토지개혁 상황은 어땠을까요? 북한 지역 사실상의 정부였던 임시인민위원회는 1946년 3월 5일 토지개혁 법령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북한이 국가의 뼈대를 이루는 토지개혁이라고 하는 조치를 남한과는 아무런 상의 없이 자기들만 따로 단행한 점입니다. 자기들은 남한과 상관없이 공산주의로 가겠다는 남북분단의 명확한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토지개혁의 내용은 어땠을까요? 겉으로 보기엔 농민들이 땅을 무상으로 분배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농민들이 땅의 소유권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공산주의는 재산의 사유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농민들은 농사지을 땅을 받긴 했지만 땅도 자기 땅이 아니고 농사지은 것도 온전히 자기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북한은 남침 후 즉시 남한에 대한 토지개혁도 실시했습니다. 북한은 남한 전체 면의 78.5%에 해당하는 1198개 면에서 토지개혁을 했다고 발표합니다. 그러나 남침 석 달 만인 1950년 9월 북한군이 인천 상륙작전으로 후퇴하면서 북한판 토지개혁은 중도에 그쳤으므로 이것은 과장된 수치입니다. 내용에서도 이미 이승만 정부의 농지개혁으로 자기 땅을 분배받은 농민들에게는 별다른 호응을 받지 못했습니다. 북한은 수확량의 25%만 현물세로 걷고 기타 조세와 공출은 모두 폐지하는 농업현물세제를 시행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환영받을 수도 있는 것이지만 현물세 25%를 매기기 위해 예상 수확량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제일 잘 익은 곡식에 나달만 헤아려 농민들은 외놈들도 이러지는 않았다면서 반발했습니다. 실제 수확이 다 끝나기도 전인 9월 북한이 퇴각했기 때문에 농민들의 머릿속에는 나쁜 인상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훗날 이승만 정부가 폐허가 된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 임시 토지수득세, 강제 양곡매상, 농지상환금 등으로 부득이하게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거둬갔을 때에도 농민들은 인공치아보다는 낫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도서출판 휘선, 박윤식 저, 대한민국 근현대사 시리즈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공정하고 객관적인 역사의 기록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옛날 얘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6.25 전쟁 직전 670일의 기록과 현대사 비극의 시작, 여수 14연대 반란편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